네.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씨, 깜짝이야. 야, 씨.
아, 내 빤했으면은.
대망의 당첨일이 왔는데, 네, 그냥 한 말씀 해주시죠. 오셨는데.
네. 여러분들이 좀 이제 댓글이랑 이제 이런 좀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가지고 과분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 혹시 당첨이 안 되신 분이 있어도 저희 좀 제품이나 이런 거에 좀 관심 좀 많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한 말씀 하세요.
댓글이 진짜 어마무시해가지고 하나 고르는데 너무 힘들었거든요. <laughs> 진짜로. 그래서 와, 그래서 근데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그 200개가 달려가지고 고르기도 힘들고 다 읽어보는데 힘들었고, 저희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혹시나 안 되더라도 뭐, 아, 안 해, 안 해, 뭐 안 하죠, 뭐 구독 취소야, 막, 예, 그렇게 하지 마시고, 된 분들한테 축하를 드리고, 이제 평소에 이제 저희한테 좀 이게 성원을 해주셔야지 또 이런 것도 하잖아요. 이렇게 또 하잖아요. 저희가 또 인기가 있고 또 이런 게 올라가야지 또 여기 또 삼화리닝 본사에서 또 이제 한 번 더 이제 뭐 해드릴게요. 오세요 하면은 저희가 또 오는 거고. 그렇지 않을까요?
숨소리가 가빠지네요.
최대한 저는 입을 막고 있었는데 지금.
<laughs>
<laughs> 네, 맞죠, 맞죠. 예, 예.
그쵸, 그쵸. 네.
그래서 그런 관심들이 많이 있으시고 하면 저희도 또 이제 좋은 기회가 돼서 같이 또 참여할 수 있는 뭐 이런 시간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이제 한 명당 이제 하나씩 골랐고, 이제 1, 2, 3등 정해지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 셋이 가위바위보 할 거예요, 이제.
네.
그래서 고른 거 중에 이제 과장님이 고른 게, 과장님 가위바위보 1등 했다. 그러면 1등인 거고, 뭐 2등 했으면 2등 상품인 거고, 3등 했으면 3등 상품인 거고.
이제 거기서 이제 욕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쵸? 그쵸. 한 명씩. <laughs> 그치.
<laughs> 무서운데?
당첨됐는데 3등이 될 수도 있어, 어쨌든.
네.
자, 운 한번 띄워주세요.
맞습니다. 네.
자, 리.
리얼로 민턴 친지 7개월 차인 베린이 아나조tv 보고 드디어 조금은
닝.
닌겐이 되어가고 있는 저 삼화 리닝 신발에 반해버렸습니다. 네, 신제품 폭발적인 인기 기대됩니다. 네, 이렇게 주셨어요.
오.
좋네요, 좋네요, 좋네요.
이렇게 좋은 거 보면 내 거 말하면 이렇게 <laughs> 좀 부끄러운데.
아, <laughs> 좋네요, 좋네요. 뽑으신 이유, 뽑으신 이유.
저도 사실 운동을 하는데요.
네.
예, 근데 7개월 차라고 말씀하셨으니까 이때가 제일 조금 힘들고 재미있으실 시간대인 것 같고, 그리고 혹시 승급을 하신지 모르겠지만 제 생각에는 D조이실 거예요 아마. 예, 그러면 이때가 제일 어려운 관문이지 않을까 싶어서 저희 신제품인데 제 마음 같아서는 제가 이겨서 신발을 꼭 드리고 싶은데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그쵸. 네. <laughs> 네, 가위바위보 해야 되죠.
내가 이겨야지.
예.
자, 저는 또 아나조로 해가지고 삼행시랑 골랐거든요.
자, 아.
해주세요. 아, 아나조 삼화리닝 콜라보.
나.
나이 성별 불문 모든 동호인이 모이세요.
오, 조.
조화로운 색감의 서머 신상 리닝 배드민턴화 사가 2 프로.
와.
<laughs> 근데 요거는 삼행시가 좋긴 했는데, 삼행시는 그냥 좀 평범했는데, 또 제가 뽑은 이유는 이분이 저희 채널에 가장 댓글 많이 남겨주셨던 분이에요.
아니, 다들 너무 좋은 거 뽑았는데. 응. 음,
저한테 가장 많은 댓글 달아주신 분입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벤트에만 댓글 다는 분들 말고 좀 그래서 저는 좀 평소에 저희 채널에 좀 관심 많이 가져주고 댓글 달아주고 응원해주시는 분을 뽑기 위해서. 그쵸.
와, 좋대요.
그쵸.
진짜 찐 구독자네요.
그쵸. 찐 구독자를 이제 한번 그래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응. 그러니까.
자.
여기 두 분은 이제 삼화와 리닝에 대한, 배드민턴에 대한 거 주저를 했으니까 저는 제일 제가 마음에 드는 거.
네. 그쵸. 그쵸. 아. <laughs> 오케이.
<laughs> 제가 마음에 드는 걸.
마음에 드는 거. 얼마나 마음에 들었을까?
사심을 가득 담아.
정민의 마음에 쏙 든 삼행시가 어떤 건지 궁금.
아니,
자, 정,
정민님 20대 아니시죠? 고등학생 같은데.
민.
<laughs> 민증 봐봐요.
<laughs> 민증 봐봐요.
아니, 이거를 뽑은 이유가 레슨자님 중에서 저한테 30대 아니냐고 결혼하시지 않았냐 해가지고 네?
민증 봐봐요. <laughs> 민증 봐봐. 네. 네. 아. <laughs> 아. 네?
<laughs> 그래서 와, 내가 이제 그렇게 보이는구나.
아.
이거 충격 먹어가지고 이거 보고 나서 아, <laughs> 사심을 좀 채우려고.
아. 정민이 또 키가 크고 또 그래가지고 그런 면이 있어. 다 키가 크고.
맞아요.
아, 3등도 괜찮은데, 가방?
그러니까
그러니까.
근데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네, 상대적으로, 네, 느낌이 또.
네, 아, 상대적으로. 그쵸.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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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리닝님과 여기 정민이, 민증님.
정민님, 민증님.
저희는 찐 구독자님.
어, 네.
자, 가위바위보 할까요? 자, 진짜 가위바위보. 저 이거 조작 아니에요. 자, 가위바위보.
네.
가위바위보. 야, 씨, 깜짝이야. 야, 씨.
아, 내 빰했으면은,
쫄려, 쫄려.
아, 네.
가위바위보.
아, 어떡해.
자, 아, 리닝 닌게님, 네, 리닝 <laughs> 닌게님 가방.
아, 마음이 아파. <laughs> 이게, 그러니까.
아, 된 게 어디야? 된 게 어디야? 뽑힌 게 어디예요?
저 지금 땀 날라 그래요.
<laughs> 자, 이제, 야, 자, 찐 구독자와 민증의 싸움이다. 찐 구독자와 민증의 싸움. 자, 뭐, 가위바위보 할래요? 묵찌빠 할래요?
묵지빠.
묵찌빠? 아니, 가위바위보 할래? <laughs> 그렇지.
아, 가위바위보.
괜히 바꿨다가 욕먹을 수도 있어.
네.
자, 가위바위보. 아, 씨. 아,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민증님.
결국 이렇게 세 번 냈는데.
아,
사심을 채울 걸요, 사심.
아,
아.
사심이 최고입니다.
네. 자, 그러면은, 저기, 정민 민증님이, 자, 1등, 저희 찐 구독자님이 2등, 여기, 닌게님, 리닝 닌게님.
네. <laughs> 어떡해.
괜히 또 죄송한 마음이 드네요.
아,
한다고 했는데.
네.
아, 너무 재밌다, 이거.
당첨자분들 이제 답글에 제가 당첨되셨다고 답글 달아드릴 테니까 거기에다가 이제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당첨 메일 보내드릴 테니까 거기다가 이제 답메일로 뭐 신발이면 색상 어떤 거 그리고 주소 받으실 분 성함 연락처 보내주시면은 택배로 보내드릴게요.
네.
네, 한번 이렇게 또 좋은 이벤트 했는데 야, 한 말씀 더 해주시죠.
예. 조금 전에 이제 아나조님이 말씀하셨는데 저희 제품 뭐 색상이나 이런 거를 찾아보시기 힘드시면 그 네이버에 이제 그 리닝 코리아 검색하시면 자사몰이 있으니까 거기서 확인하신 다음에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래도 되게 재밌게 촬영을 해가지고 이런 기회가 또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고, 네, 다음에도 한번 또 좋은 기회로 인사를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 한 말씀 하세요, 정민 씨.
좋습니다. 자, 민증님. <laughs> 보고 계시나요?
<laughs> 야, 정민 민증 까야 되는 거 아니야? 민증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제가 일냈습니다.
네. 아, 근데 저도 준수하게 또 했으니까.
저희가.
자, 다음에도 또 이런 이벤트 찾아올게요. 자, 끝.
끝.
끝. 안녕.
안녕.